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이 특별한 장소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이색 겨울축제가 열리는 장소로 소중한 가족과 무조건 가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는 정말 겨울왕국 그 자체였는데요. 다양하고 멋있는 조각 작품들과 신기했던 이글루도 구경해보고 얼음썰매와 눈썰매, 재밌는 얼음 봅슬레이까지 타보는 다양한 이색 체험이 가능한 공간 청양 알프스마을 얼음분수축제를 소개드립니다. 너무 할 게 많아서 못해도 4시간은 거뜬하게 놀 수 있으니 소중한 가족과 함께 즐거운 겨울 축제를 즐겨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위치와 주차 정보입니다. 청양 알프스마을은 충남 청양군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거리가 조금 있지만 정말 다양한 이색 체험이 가능해서 꼭 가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주차장은 축제 기간에는 주변을 모두 주차 공간으로 활용해서 주차가 어렵지 않았습니다. 먼저 얼음 분수 축제의 입장료와 가격 할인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예약이 가장 저렴한데요. 주의사항은 하루 전에 미리 예매를 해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크게 입장권과 썰매 이용권이 같이 있는 패키지권이 있는데, 썰매 이용권은 눈썰매장과 얼음 봅슬레이, 얼음썰매 등의 액티비티를 이용하는 이용권입니다. 만약 아이들이 썰매를 탈 수 있다면 무조건 패키지로 구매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36개월 미만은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입장권만 구매 시 액티비티만 제외하고 얼음축제의 모든 것을 관람하고 즐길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그럼 본격적으로 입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간단히 축제의 지도를 소개해드리면 무려 27개의 즐길거리가 있었는데 관련 내용은 뒤에서 추가로 공유드리겠습니다. 먼저 티켓을 발권해서 팔찌로 교환 후 내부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드디어 얼음왕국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구부터 멋진 얼음성이 맞이해줬는데요. 역시 축제 기간이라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얼음 분수 축제라는 이름처럼 곳곳에 멋진 얼음 분수들과 다양한 얼음 작품을 볼 수 있었는데요. 엄청 커다란 구렁이부터 아이들이 좋아하는 뽀로로 캐릭터들과 요즘 인기가 많은 티니핑, 그리고 짱구는 못 말려 캐릭터 등의 멋진 얼음 조각 작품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가장 좋아했던 건 이글루인데요. 이글루는 줄을 서야 할 만큼 인기가 많았습니다. 이글루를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실제 얼음을 얼려서 튼튼하게 만들어 놓은 집인데요. 아이들도 신기해서 계속 만져보던데 이글루는 어른이 봐도 신기하더라고요. 이글루 앞에서 기념사진도 찍고 안으로 들어가면 얼음의자에 앉아볼 수도 있으니 신기하고 재밌었던 이글루도 꼭 관람해보세요. 그리고 얼음축제 곳곳에는 멋진 얼음 성벽 등에서 기념사진도 많이 찍을 수 있었는데요.
부모님들과 가족 단위로도 많이들 오셔서 저마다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얼음축제에서 가장 재미있었던 얼음 액티비티들에 대해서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얼음 썰매입니다. 얼음 썰매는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남녀노소 즐겁게 탑승이 가능했는데요. 얼음 썰매를 스틱을 이용해 움직일 수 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재미있으니 꼭 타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이가 조금 어려도 뒤에서 어른이 썰매를 밀어주면서 타는 것도 가능해서 가족 모두가 즐겁게 즐길 수 있어서 특히 좋았습니다. 다음은 짜릿하게 긴 얼음을 타고 내려오는 얼음 봅슬레이입니다. 얼음 봅슬레이는 몸무게 20kg 이상 90kg 이하까지만 탑승이 가능한데요. 어린아이들도 생각보다 안전하게 탑승이 가능하니 꼭 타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생각 이상으로 재미있고 짜릿해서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았습니다. 다음은 어린 유아부터 성인까지 모든 연령이 탑승해 신나게 즐길 수 있는 눈썰매입니다. 알프스마을 얼음축제 눈썰매는 초급부터 중급, 고급까지 모든 연령이 탑승이 가능해서 너무 좋았는데요. 나이별 코스를 알맞게 만들어놔서 정말 가족 구성원 모두가 즐겁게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참고로 초급에서는 부모와 유아가 같이 탑승도 가능하니 눈썰매는 필수로 꼭 타보실 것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얼음축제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빙어체험입니다. 안전 때문에 얼음에서 직접 잡는 건 아니었지만 아이들이 정말 재밌어 했습니다. 빙어를 직접 잡아서 튀겨 먹기까지 하는 재미있는 이색 체험으로 아이와 함께 체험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추가로 추천드리는 체험으로 군밤 굽기 체험이 있는데요. 직접 군밤을 뜨거운 불에 굽고 맛있게 까먹으면 되는 이색 체험입니다. 군밤은 맛도 있고 아이들도 간식으로 맛있게 잘 먹었으니 참고하세요. 그 외에도 정말 다양한 체험이 있었는데요. 짧게 간추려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재미있는 깡통 열차입니다. 깡통 열차는 어린아이도 부모와 같이 탑승이 가능해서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전통놀이 체험도 있었는데요. 재미있는 달고나 체험부터 옛날 여체험과 인절미 체험 등 놀이도 하고 간식으로 먹는 것도 가능해서 인기가 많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동물 먹이주기 체험도 아이들이 좋아했으니 체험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매표소 앞 식당에는 국밥과 떡국, 돈가스도 10,000원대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었고 카페에는 다양한 음료와 간식도 판매하고 있으니 참고하여 이용해보세요. 오늘은 신기한 겨울왕국 이색 겨울축제가 열리는 청양 알프스마을 얼음분수 축제에 대한 영상을 공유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